아우 시발 요근래 유입새끼들 제일 족같은 게 송재욱한테 존댓말하는 거다. 전 염외 새끼들 중 정상인 새끼 하나 없다. 이번엔 뭐 재욱병장님 이 개지랄 떠는데 시발 개존노잼 찐 따급식 새끼들 어디서 굴러들어온 건진 몰라도 니엠이다 시발.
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데 어딨지?
느금마 씹년아.
왜 또 싸워? 아니 어디 갔다 오면 싸우고 있어.
어엉 재욱병장님.
안에 있나? 네.
종량제 봉투 사서 맘 편하게 버려라 그냥.